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태연입니다. 예, 희한한 가방이 하나 있죠. 알루미늄 가방인데 터키에서 물 건너온, 비행기 타고 건너온, 예, 커스텀 인공수정기 가방입니다. 일단 화면을 넘기겠습니다. 자, 요겁니다. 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조금 초점이 흐려져 있죠. 초점을 잡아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생긴 인공수정기입니다. 요거는 후크라고 하는 도구 중에 하나고요. 자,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자, 소개합니다. 커스텀 인공수정기고 유리, 예, 주사기도 그 업체에서 자체 제작한, 예, 실린인데 지금 작동을 해보니까 아주 좋습니다. 부드럽고, 예, 정액을 추출하고 인공수정을 시키는 핵심 부품이죠. 이 부품이 가장 어떻게 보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부품들은 거의 뭐 모든 업체들의 인공수정기가 다 비슷합니다. 예. 왼쪽 후크, 오른쪽 후크. 오른쪽 후크는, 요 후크는 이렇게 눌러서 여왕벌의 침을 잡는 도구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버튼을 누르면 벌어집니다. 침을 잡고 당기는 거죠. 이렇게 천천히 당깁니다. 갑자기 확 당기면 안 되거든요. 이렇게 천천히 당겨서 여왕벌의 똥꼬를 벌리는 겁니다. 벌려서 여기 보이시는 수정기를 이걸로 가까이 천천히 밀어서 이렇게 각도 조절을 해서 이런 식으로 각도 조절을 합니다. 각도 조절을 해서 수정을 마치면은 이제 얘는 뒤로 물리고 뭐 이런 저런 작업들을 하는 겁니다. 예. 조금 더 벌려볼까요? 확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여왕벌을 마취시키는 홀더입니다. 홀더고, 아주 홀더도 촘촘하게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 아주 얘네들이 이런 걸 잘 만드네요. 그리고 여기는 CO2 연결, 예, 호스고, 그 다음에 왼쪽 후크는 마지막 때 쓰는 것이고, 제일 처음에 해야 될 일은, 예, 얘가 해야 될 일이 아주 큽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단추 같은 게 있죠.
얘를 누르면 집게가 벌어집니다. 이렇게 딱 누르면 벌어지고 놓으면 딱 다물어집니다. 그래서 침을 잡고 이제 뒤로 당기는 거죠. 당긴 뒤에 요 후크로 이제 최종 여왕벌의 똥꼬를 벌리고, 이제 여기 있는 주사기로 각도 70도를 맞춘 뒤에 얘를 돌려서 천천히 주입시키는 겁니다. 야, 갑자기 확 누르면 큰일 나겠죠. 여왕벌 정액낭이 그렇게 튼튼하지는 않을 겁니다. 신축성은 있지만 튼튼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미세 조절 나사가 들어있는 주사기가 반드시 필요하죠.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바늘이 있습니다. 바늘은 유리관으로 되어 있는 바늘입니다. 저는 이걸 플라스틱으로 만들면 더 낫지 않을까 싶은데 왜 유리로 만드는지 이해는 잘 되지 않습니다. 요게 있고, 그리고 커스텀 인공수정기 업체에서 이렇게 보내준 유리관 주사기가 바늘이 더 또 있습니다. 요거는 여기다 직접 끼우는 거고, 처음에 보여드렸던 요 바늘은 얘를 돌려서 빼내고 얘를 돌려 끼우면 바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범용성 있게 잘 만들었다고 생각되고, 여기에 이제 뭐 선물 세트라고나 할까, 필요한 인공수정에 필요한 각종 소모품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후크를 부드럽게 작동시키는 구리스 이고, 요거는 여왕벌 홀더 예비용으로 뭐 한 두 개 더 들어있는 것 같고, 여기에는 각종 그 고무 바킹이라든가 나사, 미세 조절 나사들이 여기 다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예비 후크, 그러니까 양쪽에 후크를 쓰지만 제일 처음에 첫 작업을 할 때 여기서 이 예비 후크로 여왕벌 똥꼬를 딱 잡아서 살짝 벌려놓은 다음에 여왕벌 벌침 집게를 잡아서 이제 돌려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기가 이제 각종 소모품 도구들이 들어있습니다. 10mm 주사기, 이제 인슐린 주사기라고 하죠. 인슐린 주사기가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게 있습니다. 요거는 뭐냐면 역시 인공수정시키는 바늘이고, 여기는 처음에 제가 사용하던 인공수정기 도구의 실린지, 미세 조절 실린지입니다. 그 다음에 의료용 핀셋 들어있고, 역시 제가 만드는 자작한 후크가 있고, 그 다음에 역시 주사기, 그 다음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수정용 바늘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안에는 이제 뭐 각종 뭐 이런저런 뭐 도구들이 들어 있습니다. 요거는 요 앞에 있는 요거는 뭐냐면은 그 손가락 고무장갑입니다. 손가락 고무장갑 끼우고 위생을 유지하기 위해서 알코올 소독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는 알코올, 예, 소독용 알코올이 담겨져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소독용 알코올 지금 벌써 두 개 썼거든요. 수정을 좀 한 몇 마리 하다 보니까 한 30마리 가까이 했거든요. 30마리, 예, 30마리 가까이. 요거는 뭐냐면 식염수이고, 그 다음에 여왕벌 넘버링, 수정 마치면은 넘버 붙이고 나갑니다. 남바를 안 붙이는 경우도 있거든요. 제가 쓰는 건 남바를 안 붙입니다. 예. 근데 분양용으로 나가는 것들은 남바를 붙여서 나갑니다. 예, 그거는 이제 기록을 위해서 쓰는 거죠. 그 다음에 의료용 핀셋, 주사기, 그 다음에 마킹용 그 철사 도구죠. 쇠도구. 그 다음에 그렇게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보통은 이제 기구 수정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소독이거든요. 소독을 구석구석 다 해야 됩니다. 그리고 구석구석 다 닦아놓고 해야 되고요. 근데 알코올을 면봉에다가 이렇게, 의료용 면봉입니다. 이건 멸균 면봉이거든요. 상처난데 그 드레싱 할 때 쓰는 면봉입니다. 요걸 알코올에다 묻혀서 막 군데 닦거든요. 근데 그렇게 할 게 아니라, 물론 얘를 쓰긴 해야 되는데, 이제 어떻게 하냐면 면봉을 이렇게 씁니다. 다이소 가면, 예, 스프레이, 여성 미용에 쓰는 스프레이가 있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축 뿌려줍니다. 축 뿌려주고 요거를 딱 닦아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다 닦아야 됩니다. 이 홀더도 닦아야 되고, 이 여왕벌 가두는 홀더거든요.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 위생 상태가 잘못되면 왕이 죽거나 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syringe도 다 이렇게 주사기 바늘을 달게 되면 주사기 바늘 소독도 다 해야 됩니다. 아주 깨끗하게 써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씁니다. 예, 다 닦아야 되고, 예, 할 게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정액 수벌 눌러서 정액 짜내고, 대략 한 12마리에서 13마리의 수벌을 씁니다. 그래서 거기서 추출된 정액이 어떤 수벌에 따라서 양이 다 차이가 나기 때문에, 예, 그 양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10MUL이라고 하는 양을 추출을 해서, 그러니까 10MUL은 기본적인 교과서 내용이고, 실전에서는 한 12에서 13 정도를 넣습니다. 그래야지 산란이라든가 여왕벌의 수명이 아주 좋아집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지금 인공수정했던 왕들은 한 번에 12에서 13 MUL을 주입시킨 것이 아니라 세 파트로 나눠서, 그러니까 3, 4, 12 그러면은 이제 4UL을 처음에 주입시키고 세 번을 나눠서 인공수정을 한 겁니다. 그 왕이 실제 성능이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의 인공수정 방법은 세 번에 걸쳐서 인공수정을 할 겁니다. 이것은 왜 이렇게 하냐면 자연교배할 때 한 번에 교배 나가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재차 계속 나가거든요, 여왕벌이. 그 자연교배의 문제를 똑같이 재현하는 겁니다. 재현해서 인공수정을 하게 되면 여왕벌의 성능이 자연교배시킨 성능의 여왕벌과 거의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뭐 사진을 가끔 한 번씩 보여드리는데 각산란 찍고 있거든요. 아주 산란력이 어마무시합니다. 이게 인공수정한 벌이 맞나 싶을 정도로. 근데 그 벌이 원원종입니다. 거기서 원종을 생산하는 거죠. 형질이 안정화된 씨앗벌에서 원종을 생산하게 되면 그 원종은 내가 어떤 숫벌을 양성하냐에 따라서 원종의 성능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최대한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해서 숫벌 양성을 가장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신경 많이 쓰는 것이 바로 인공수정입니다. 예. 선택된 숫벌의 정액을 정확하게 뽑아내고, 그리고 처녀왕의 발정기 전에 그 모든 검수를 두 번 실시합니다. 인공수정하는 원원종들은 아주 까탈스러운 작업들이 여러 공정에 걸쳐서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씨앗벌의 가격은 굉장히 비쌉니다. 비싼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고, 예. 이렇게 해서 인공수정을 시켜나갑니다. 제 목표는 다른 거 없습니다. 좋은 여왕벌을 생산해서 판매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저는 올바른 꿀벌 관리와, 그러니까 양질의 꿀벌 관리와 양질의 산물 생산을 위해선 여왕벌의 이 인공수정 작업은 굉장히 필수적이다. 원래 이 작업을 조금 나이가 들었을 때, 힘이 없을 때 정말 알 만큼 알고 경험치만큼을 경험할 거 할 수 있는 것을 경험해서 완벽하게 됐다라고 판단될 때 이제 마지막 때 인공수정을 하려고 했는데 좀 일찍 서두르게 됐습니다. 지금 해야 될 때가 된 것 같고요. 자, 커스텀 인공수정기 언박싱이었습니다. 이달 19일이나 20일 사이에 한 3일간에 걸쳐서 인공수정을 다수 할 겁니다. 이 기계 이제 그때 성능 발휘를 한번 볼 겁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언박싱이었습니다. 이 수정기 이름을 뭐라고 붙이지?